자, 그 다음 시험 봅니다. 자, artists need to acquire skill. 자, 예술가들은 기술을 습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many started, 많은 사람들이, 이게 주어야, 많은 사람들이, 많은 예술가들이 시작하였습니다. As apprentice. 자, 훈련생으로서, 도제로서. Apprentice 하면은 스승이 한 명이 있고, 학교 같은 데는 선생님 한 명이 여러 학생을 가르치잖아. 근데 이제 apprentice 하면은 스승이 있으면 제자가 딱 한 명이나 두 명 이래. 그걸 이제 따라다니는 거야, 스승을. 그래서 in established art workshop, established 하면은 기존에 잘 정립된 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기존에라는 뜻이야. 기존에 미술 작업장, 그러니까 미술 공방이라고 하면 되겠다. 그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뭐 하기 위해? To learn, 배우기 위해. 이제 예술이니까 뭐 물감에 대해서도 배우고 도화지에 대해서도 배우고 뭐 조각을 한다 그러면 대리석에서도 배우고 이런 재료들. 그다음 manual skill, 손으로 하는 기술. 당연히 예술 손으로 대부분 하지. 그리고 스타일. From mature artist. Mature 하면은 성숙한, 다 자란이란 뜻인데 이것도 기존에 기존 예술가들로부터 이런 것들을 배우기 위해. There are 존재 구문이죠. 뭐뭐가 있다. 자, there are examples of this system. 자, 이 시스템의 예제들이 있습니다. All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was trained, 훈련 받았습니다. 수동태죠. 자, as an apprentice, 이 도제로서 in the workshop of artist 안드레아 델 베라치오. 요 사람, 예술가 이 사람의 공방에서 도제로서. 그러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오도 처음부터 어마어마한 건 아닌 거지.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해야지. 도제로서, 훈련생으로서. 자, 콤마 where니까 계속적 관계사죠. 그럴 때는 그리고 거기서. 자, he received an education. 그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In humanities as well. 그래서 인문학에서. 자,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화학, 그림, 주물. 주물 하면은 이제 조각 중에서 이제 금속을 녹여가지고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 그리고 더 많은 것, 요런 것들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인문학에 대해서도 교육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아직도 마찬가지지. 음미체 한다 그래서 뭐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거 안 배워? 배우잖아. 자, throughout Africa, 아프리카 곳곳에서는 자, artists traditionally were trained. 예술가들은 전통적으로 훈련 받았습니다. In the apprentice method. 이 도제 방법으로 에서 자, 뭐 하면서 콤마 ing 분사구문이야. 뭐뭐 하면서 자, learning the tools and method. 도구와 방법들을 배우면서 as well as aesthetic standard. 미적 기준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미적 기준이라는 얘기는 미적 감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most apprentices do preliminary rough work. 대부분의 도제들은 합니다. 예비의 rough 이럴 땐 대략적인 일을 합니다. 그리고는 the master artist finish the piece. 그 마스터, 대가. 이 대가 예술가가 그 작품을 끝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조각을 한다고 싶으면 대략적인 모습은 이 도제들이 만드는 거야. 그리고 나서 아주 상세하게 표현하고 이러는 거는 그 대가, 이제 apprentice 훈련시키는 이 사람이 끝마치는 거죠.